어린아이에게 많이 발생하는 소아암. 우리나라 소아암 중 발병률 1위는 소아백혈병입니다. 소아백혈병은 다른 질환과 증상이 비슷해 초기에 발견하기 어려운데요. 감기가 1에서 2주 지속되거나 자주 열이 나고 계단을 오를 때 쉽게 숨이 차 무기력해집니다. 또한 코피가 1시간 넘게 멎지 않고 멍이 잘 들며 팔다리가 아프다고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증상은 성장통 때문에 팔다리가 아플 수도 있어서 헷갈리기 쉽습니다.
소아암과 중증 혈액질환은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닙니다. 다소 치료가 어렵지만 완치에 이를 수 있는 질환입니다.
우리 몸의 혈액은 액체 성분인 혈장과 세포 성분인 혈구, 즉 혈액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혈액세포는 다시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으로 나뉘는데요. 이 혈액세포를 생산하는 것이 바로 골수입니다. 골수는 뼛속에 있는 스폰지와 같은 조직으로 여기서 만들어지는 조혈모 세포가 분화해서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과 같은 혈액세포를 만듭니다. 선천골수부전증후군은 어떤 질환인가요?
선천골수부전증후군이란 말 그대로 선천적으로 골수의 기능이 떨어지는 병입니다. 그래서 골수 내에 세포를 만드는 기능이 있는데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만드는 기능들이 저하되거나 이러한 세포들이 암적으로 변화하는 질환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선천적으로 유전적으로 생기는 질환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특성이 있고 이 아이들의 특성을 조기에 발견을 해서 적절하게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생불량빈혈은 어떤 질환인가요?
재생불량빈혈은 상당히 무서운 질환으로 이름이 들리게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백혈병과 같은 암성 질환은 아닙니다. 다만 골수의 기능이 떨어져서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과 같은 혈액세포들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는데 병이 시작됩니다. 이러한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이 떨어짐에 따라서 감염, 출혈, 빈혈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재생불량 빈혈의 치료는 면역 억제요법이라든가 조혈모세포 이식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백혈병은 혈액이나 골수에 백혈병 세포가 생기는 질환인데요.
병의 진행 속도에 따라 급성과 만성, 암세포 종류에 따라 골수성과 림프성으로 구분합니다. 소아백혈병은 혈액검사를 통해 혈액 이상이 발견되거나 의심되면 골반뼈에서 골수를 채취해 골수 검사를 진행합니다. 이후 골수 도말 검사와 조직 검사를 통해 병의 여부와 종류를 진단하는데요. 이때 백혈병이 확인되면 염색체 검사, 종양 유전자 검사 등을 시행하여 병의 예후를 예측합니다. 소아암 치료법은 무엇인가요?
소아암의 치료는 주로 항암 치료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혈액질환, 백혈병의 경우에 있어서는 항암 치료로 완치율이 90% 이상 되기 때문에 성인과는 달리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지 않고 항암 치료만으로 완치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만약에 재발의 위험이 높거나 또 항암 치료를 한 이후에 재발을 하는 경우에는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아고형암의 경우에는 수술이 굉장히 중요한 치료 중에 하나고 방사선 치료라든가 항암 치료가 그 다음에 보조 치료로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소아의 경우에는 주로 항암 치료가 주된 치료이고 방사선 치료는 보조요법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암의 종류에 따라서 치료의 방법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혈액질환의 치료 방법 중 하나는 조혈모 세포 이식입니다. 조혈모 세포 이식은 환자 자신과 조직 적합 항원이 일치하는 사람에게서 받을 수 있는데요. 조직 적합 항원이 일치하는 가족으로부터 이식을 받는 경우를 혈연간 이식, 가족이 아닌 타인으로부터 이식받는 경우를 비혈연간 이식이라고 합니다. 또 동종 조혈모 세포 이식의 경우 조직 적합 항원이 어느 정도 일치하느냐에 따라 모두 일치하는 완전 일치 이식과 절반이 맞는 절반 일치 이식이 있습니다.
조혈모세포 이식술 그러면 무서운 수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조혈모세포 이식술은 실제로는 수술이 아닙니다. 공여자가 주는 골수세포나 말초혈 조혈모세포를 혈액을 수혈하듯이 혈관을 통해서 중심정맥관을 통해서 수혈을 해주면 이것이 혈액순환을 타고 돌다가 조혈모세포가 자기의 집을 찾아가듯이 골수에 있는 둥지를 찾아가서 안착을 하고 거기에서 새로운 세포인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저희가 이런 것을 생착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생착이 되게 되면 1차적으로 조혈모세포 이식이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조혈모 세포 이식을 위해서는 이식 전 항암제 투여와 방사선 치료 등 전처치가 필요한데요. 이것은 환자의 면역세포가 공여자의 세포를 거부하지 않도록 하고 잔존해 있는 암세포를 완전히 제거하기 위함입니다. 이식 전에 모든 처치가 끝나면 공여자에서 채취한 정상 조혈모 세포를 환자의 중심 정맥관을 통해 수혈하는 방식으로 주입하는데요. 이렇게 이식된 공여자의 조혈모 세포는 환자의 골수에 자리를 잡고 새롭고 정상적인 혈액세포를 생산하게 됩니다.
조혈모세포 이식 후에 백혈구가 올라가게 되면 저희가 성공적으로 생착이 되었다고 하고 이식이 성공했다고 하는데, 반면에 이식편대 숙주병이 생기기 시작하기도 합니다. 이식편대 숙주병은 공여자의 백혈구가 환자의 몸에 혈액순환을 돌면서 환자 몸의 세포를 만났을 때 자기 것으로 인지가 되지 않으면 공격을 해서 나타나는 병입니다. 이럼으로써 신체 곳곳에 다양한 반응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피부 발진, 황달, 설사 같은 증상들이 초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식편대 숙주병도 그 정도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여러 가지 면역 억제제의 개발로 인해서 이식편대 숙주병이 효과적으로 잘 조절되고 있습니다.
소아 환자의 경우 소아 혈액종양병동에 입원해 항암 치료를 받거나 조혈모 세포 이식 후 합병증 관리에 대한 집중 치료를 받습니다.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에 대항하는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무균실 병동에서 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면역력 회복기까지 감염 예방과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최신 치료법은 무엇인가요?
과거에는 치료가 어려웠던 소아암의 경우에 있어서도 최근에는 분자유전학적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여러 가지 치료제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표적치료제라든가 면역치료제 등이 개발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은 과거랑은 완전히 판이하게 개념이 다른 것입니다. 항암제는 전신으로 들어가서 여러 가지 몸의 장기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지만, 이런 표적치료제라든가 면역치료제는 그 암세포에만 작용하기 때문에 매우 부작용이 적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그런 다양한 암들에서 서로 다른 암이지만 분자유전학적으로 특성이 같은 경우는 동일한 치료제로 약제 치료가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도 과거에는 성적이 너무 좋지 않았는데 이런 특정한 약을 썼을 때 굉장히 치료 성적이 향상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AR-T 세포 치료는 무엇인가요?
대표적인 표적치료제 중에 하나는 CAR-T세포 치료제입니다. CAR-T세포 치료제는 환자의 면역세포를 추출해서 암세포 표면에 있는 특이 항원을 선택적으로 잘 인지해서 공격할 수 있도록 유전자를 조작한 CAR-T세포를 만들어서 다시 환자의 몸에 넣어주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몸에서 백혈병 세포만 선택적으로 제거하도록 유도하는 세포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이 CAR-T세포 치료제가 과거에는 더 이상 치료 방법이 없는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 환자들한테서 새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혈액암, 고형암 등 소아혈액종양 치료 분야에서 조혈모세포이식, 표적치료와 면역치료, CAR-T세포치료 등 다양한 임상 연구를 이어가고 있는 정낙균 교수. 정낙균 교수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신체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생각하는 소아암 명의입니다.
저는 아이들하고 소통하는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아이들은 나이에 따라서 다 표현 방법이 다르지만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가다 보면 아이들이 치료하는 것 외에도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저와 상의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한 소통을 하면서 저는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따뜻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건강을 되찾고 나아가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길 소망하며 언제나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명의 정낙균 교수. 소아암 완치를 위한 도전은 오늘도 멈추지 않습니다.